도재욱 갈게요. 도맨 최종 지시 백 개 솔고라미 확인.
최종전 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성대 선수예요. 빨간색 열한 시 위치에 있고요. 이에 맞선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 일곱 시입니다.
밑에 박았다는 건 scourge가 밑에 올 때 그냥 죽인다는 건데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확장 없는 거 좀 봤거든요.
네.
나쁘지 않은데 저기 캐논 위치? 이게 중요한 게 이제 two star 여부를 보는 거거든. 지금 보시면 일곱 시 쪽에 scourge 찌르죠?
발견.
지금은 어 이제 투스타나 예, 투스타카이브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 때죠.
저기서 만약에 two star 보냐 못 보냐 싸움인데.
네.
네.
그래서 그거 확인 못하게 하려고 캐논을 저기에다가 배치를
아!
아, 안
한 건데, 아!
아.
보였어요. 뭔가 애매하게.
아 이건 안다.
어, 근데
이건 알아.
corsair 양이 많다라는 걸 확인했어요.
사 corsair 보여줬다. 이러면 two star 알아요.
예.
왜냐면 저거는 보여줬다.
안 보였다.
안 보여줬으면 몰랐는데 까비.
가만히 있었다면 몰랐을 수도 있을
이러면 다음 넥스트를
이거 지금
뻔했는데.
뭘 가겠지.
시간 많아서.
내가 봤을 때 스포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대공방어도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스포아죠? 스포아 가네. overlord 뭉치네.
corsair 양이 순식간에 많다.
바로 스포아로 가네.
네.
왜냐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overlord 다 찢어야 돼요.
지금 공일업까지 완료가 돼 있습니다.
two star overlord 다 찢어야 돼요. 투, 그러니까 그거 스포아 두 개라도 다 찢어야 돼요.
로보틱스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돌아가는 상황에서 수비할 수 있는 방어타워뿐만 아니라 scourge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구커너야. 지금 찢으러 가죠. 스포아 두 개라도 다 찢을 수 있거든요. 무시하고 찢으러 가요. 맞죠?
뭐가 있던 이득 봐야 돼요.
다 찢을 수
이만큼
네.
있어요.
어우,
뽑았다면.
와 근데 스포아
자, 뒤통수, 뒤통수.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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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반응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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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어,
여섯 개.
졌다.
자, 근데 corsair가 줄게 되면 이게 overlord를 잡아도 이 이득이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도재욱 패. corsair 다 죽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아쉬웠던 게 김성대 입장에서 뭐 아니 도재욱 입장에서 뭐가 아쉬웠냐면 아까
네.
열두 시 방향 쪽으로 한번
분명히 여기서 scourge를 서치했잖아. corsair 솔직히 안 보여줄 수 있었거든요. 안 보여주려고 했으면. 그랬으면 칠 것 때 갔으면 오버 다 찍히고 게임 끝났어요. 근데 거기서 들켜서 게임이 터진 거예요. 이게 two star가 단점이야 이게.
노릴 수 있는 상황도 만들어주면 좋은데,
네.
two star의 단점이야 이게.
자, corsair 컨트롤.
그러니까 two star는
자, 어, 하나 오.
시간이에요. overlord 막혔을 때.
모를 때 쓰면 존나
네,
네, 지금
좋은 거지.
막혔어요.
계속 계속. 오, 오, 또 하나 나오는데,
들키면 이렇게 좀 아, 암울하지 솔직히 말하면.
네.
지금
자, 계속
자, 올라가요, 올라가요.
마지막 기회네.
올라갑니다.
지금이 유일하게.
zealot corsair 여기 성큰 하나.
지금밖에 없네 지금.
자, 지금 아래쪽에 있는 저글링 방향 그거 지금 확인했고 추가 게이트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overlord 공백 탁 나왔을 때 지금 어떤 걸로 넥스트 어 dark drop이다.
다크 하나 지금 나가기 시작해.
나쁘지 않은데 아직까지 한 방 있는데.
오,
네, 상대 시야가 확실히 없는 때니까
아 근데 이게 공중으로 다 죽었네.
아, 이거 목숨줄이나 마찬가지인 corsair이기 때문에요.
corsair가 다 죽네.
자, 잡히면 좀.
네. 자, 하나씩 한 방씩 지금 들어갔는데요.
아, 근데 막 한 대씩 막 같이 맞아준 건
올라가죠, 우선.
네, 지금 위로 올라가서 지금 이 위치를
저글링 같은 거 다 어디 있죠 병력이?
이러면서 corsair와 다크는 함께 지금은 움직이면서 상대 시야가 없는 틈을 좀 썰어야 되는데,
어 어 어 어 집중 못하고? 잠시만요. 링이 지금 이상한 데 가 있었어요.
여기
링이 센터
자,
들어와서 드론만 나와요.
쪽으로.
지나왔어요.
지금 이러면서 저거 무탈 찍었을 거야.
자, 아까 overlord가 막혀 있었던 상황에서 열두 시 개편되자마자 드론만 찍었습니다.
왜냐면 저거 이러면서 드론만 찍는 거 아니거든 무식하게. 이러면서 무탈을 찍었기
네.
네,
때문에.
자, 근데 저 성...
둘이었어요, 아까.
네.
아 저글링까지 있다. 미쳤다. 와 씨발 또라이다 김성대.
자, 여기는 포콜로니가 하나 있어요.
저는 sunken 쪽에 붙으면 아무 피해 없지.
좀 썰이에요. 자, 들어가는데 스포 확인.
와 미쳤다.
자, 여기는 corsair.
zealot 다 죽었고.
오, 자, 보내면서 여기 병력까지
드론이 이제 이미 다 째져 있어서 이제 못 이기지
네,
잡아먹습니다.
게임. 와 미쳤다.
계속 드론이 돌아다닙니다. 여기에서 spire까지 쓸 수 있죠.
완벽하다 씨발. 아 근데 spire는 깼다.
모서리, 모서리.
예, 모서리
네.
아 저도 못 깼는데?
저글링으로 막아야 되는데,
어, 어, 어.
엘에이 씨발 졌다?
야. 어,
자, 드론까지 와서 함께 힘을 보태고 있어요.
어, 어,
어 그래도 많이 써나?
어, 하나 잡았고요.
하나?
어, 침, 침에, 어,
둘?
침, 침, 침.
침.
침이 잔뜩 묻었어요.
아 근데 이거 두 개 잡으면 의미 없지.
끈적끈적합니다.
spire도 못 깼네.
Spire!
아날 터졌다.
아, spire!
아니 하이퍼 터졌다. 아날 눌렀다.
자, 지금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백 대영? 뚫기야?
어정쩡해요.
one reaver 타 있으면 이거 몰라.
그러니까 이게 공성병기를 하나 데려왔거든요. 리버.
조리버야!
예.
아래서부터 언덕 아래서부터 뚫겠다.
주 수비 병력이 저글링이면은 붙지 못해요.
어?
이게 two reaver는 약간 좀
아칸도 있어요.
네. 어이구.
멘탈에 흔들릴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다른 다른 대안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
방어 타워도 도움이 안 돼요.
와!
네.
금방금방 터지니까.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와!
와.
예.
원래 two reaver 크게 공격을 했던 선수가 없어요.
와, 근데 스타팅 앞마당 미친 듯한 빌드
네.
네.
맞춤이다.
근데
와,
어?
멘탈이 어떻게 막지?
여기서 two reaver가 오네?
물음표 나올 것 같거든요?
어?
나는 많아봤자 one reaver 생각했거든?
네. 야, 이거 그냥
와, 이거
중심인데?
네, 저글링 중심밖에 없어요.
스타팅 앞마당 먹는 걸로 절대 못 이기겠는데?
뽑을 수 있는 게 저글링
어.
백 점짜리 게임인데, 도재욱?
중심인데 corsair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 아니 아칸도 있어요.
네. 예.
아니, 백 점이 아니야.
아칸도.
천 점짜리 게임이야.
예, 이건 억지로 막아야 됩니다.
와, 존나, 이게 되나?
어거지로 막아야 돼요.
네.
아, 핵펀치가 핵펀치가 기다리고
어우, 야.
와.
있는데 그 옆에는 아, 그 앞에 아칸이 지켜줍니다.
어. 아칸이, 와, 와.
이 위치를 어떻게 쏠라요?
야, 이거? 자, 병력 꽤 쏟아 부었거든요?
와.
엄청 쏟아부었는데 저걸 못, 도, 못 돌아갑니다.
네. 자, 그렇다면 방향 지금 바꾸나요?
와, 이거는 도재욱 미친 가시다.
자, 여기는 여기, 어, 아, 본진이에요.
이거야.
이게 악한입니다.
와, 이건 도재욱 존나 잘했다.
네.
저그 입장에서는 악한.
그렇죠. 아, 여기서는 진짜, 예, 악귀지, 악귀.
아니, 이거는
예.
<laughs> 예, 정말 그 정도로.
이겼어요. 저그가 졌어.
와, 이거 깨끗합니다.
와, 도재욱 미쳤다. 투플레이, two reaver 플레이는 백 점이다.
이 하나가. 야, 그것도 십구 킬.
와,
음, 이거
와.
이거는 소름 끼치는 게임이야.
막아도 남는 게 없겠네요.
와.
와, 이러면서 토스 포지업 계속
우와.
계속 달려요.
돌렸네. 공이업
아칸이,
계속 와요.
돌아갔네. 이것도 실수 안 했네.
아칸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네.
Spire 깨졌고요.
원래 빌드 자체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토스가 이거는 솔직히 꼬일만 했는데도 와, 확실히 저거 좀 존나 바닥
오. 자, 이거 지금 정말 계속 들어와요. 우와.
Zealot 또 들어갑니다고 그냥 probe도 같이.
서있네 도재욱.
와, 여기 보러 왔어요.
예, 흐름을 탔어요.
아니, 여기 뚫린다는 거죠.
흐름을.
소, 소문 듣고 왔어요.
와,
예, 흐름을 타고 같이 왔어요.
와.
예. 공격하죠. 미네랄 들고.
네. 자, 지금 여기 지금 hatchery. 자, spore도 깨져요, 이거.
Spawning pool. Spawning pool 깨졌고.
와,
자, 그래도 이 하이브는
네.
오, 이게 하나가 지금 계속 와요.
Hatchery 저 깨지고요.
자, 두 군데가 지금 반파됐습니다.
네.
예, 이건 막았다라는 표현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와, 게임 존나 잘한다.
네.
맞았다가 <laughs>
그렇죠,
잘했다.
맞죠.
그렇죠.
예, 좀 세게 맞았어요.
네.
예. 캐논도 다섯 개.
그러면서 저거리 아날 덮치는 거?
예, 백업을 오면은, 아칸이 백업을 오면은 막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건 좀 피해줘. 나나나나나나나나
오, 그래도 오,
기동 타격을 해야 돼요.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됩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넥서스 깨겠다. 나나나나나나
네, 왔어요. 너무 많아요.
아니, 잡았는데.
넥서스 못 깨나? 넥서스 깨야죠. 넥서스 깨야죠. 넥서스 깨야죠. 나나나나나 봐봐, 이게 corsair 힘을 못 쓴다니까?
네, 위에서 지금 이걸 모아서 싸우죠.
다 죽잖아.
앞으로 지금 몇, 와!
다 죽는다니까 corsair.
어, 와, 그래도, 그래도
깨,
Corsair 힘을 못 쓰잖아.
넥서스.
어, 깨, 깨, 깼다, 깼다.
야, 그래도 넥서스.
지금 corsair는 무의미하다니까?
네, 버스 하나 깼어요.
예.
방위협이 안 되면 쓰레기야 corsair는.
저 자원줄 하나 지금.
없다라는 걸 알아요. 정면 대결을 하다 보면은 상대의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네.
아, 잠시만, 이거 corsair 해가지고 또 똥냄새 나나?
압도적인 힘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어서 이런 식의 판단은 결국은 뭐 최선의 판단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지상군이 저 토스도 앞마당 말랐거든요. 멀티 한 개예요.
네, 가장 지금 가져온 자원줄 하나가 지금 깨졌어요.
근데 아, 이게 corsair 너무 고집했다. 근데 이거 토스가 지상군 저거 열한 시로
네.
상당히 좀 저그스러운 플레이죠.
러시 가서 열한 시를 밀어버리면,
예.
예, 뒤통수 노려가면서. 근데 이게 안정화가 되는 순간 이제 공격도 안 통하는 거고.
열한 시를 밀어버리면 끝 아닌가?
근데 그 열한 시가 상당히 위험해질
저 열한 시를 밀어버리면 그럼 끝이잖아.
열한 시는 어느 시점쯤에 그렇죠.
미네, 지상군으로. 이렇게 딱 이 정도면
가요.
완전 완전 마무리하러 가는 거죠.
밀잖아. 저걸로 딱 밀어버리면 끝이야.
그리고 나머지 지상군은 여섯 시 쪽을 수비하거나 언덕 이 센터 쪽의 확장 지역을 수비하는 이런 포지션으로 갖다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무탈이 아칸을 압도를 못할 정도의 무탈이잖아. 지금 무탈이 많긴 해요. 근데 무탈이 아칸을 압도 못하잖아. 투아칸은 어떻게 이겨? 어, 링으로 잡아주나?
네, 자, 아칸 지금 독이 좀 발견. 와! 이거 못 와요.
아, 여기. 예.
와, 이것도 무탈 대주면서 아날로 깨는 거다. 와, 너무 좋다. 이것도 무탈 대주면서 아날로 깬다.
들어와서 지금 여기 지금 버려. 어어어.
와, 와, 토스 어쩔 수 없이 뺐다.
캐논 해체하고 강제로 넥서스 부수겠다.
와, 근데 이거는 김성대 움직임으로
네.
이렇게 지금 옵니다.
지금은 corsair 내가 말했지. corsair 패착이라고.
잘 벌고 있다라고
corsair 뽑으면 안
어,
보겠습니다.
네.
된다니까.
넥서스.
자, 주력 피하면서 어?
네. 와,
아, 또 깨나, 또 깨나?
자,
넥서스, 넥서스.
원래 이 게임이 이렇게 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상대가
말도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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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올 수가 없어. 이러면 토스 러시 못 가지.
와.
여기까지 파괴.
corsair가 패착이라니까.
어.
여섯 시, 여섯 시 뭔가가 붙었거든요.
corsair로 가면 안 됐다니까.
네.
절대로.
와,
와, 이런 게릴라전.
야, 야, 게릴라.
이게 저그다?
예.
아, 여기 눈 뜨. 어?
눈 뜨고 당했어요.
corsair로 가면 안 된다니까. corsair 족밥이라니까. 쓰리 스타가 의미가 없다니까.
뮤탈리스크는 그냥 이동 수비 아니면 어그로에 불과한 이런
안 죽어 무탈이. 안 죽, 아니, 아, 가면 안 된다니까. 다 죽는다니까.
예.
다
상태로 만들어서
네.
죽는다니까.
실제 공격은 저글링이 담당을
다 박힌다니까.
오,
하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corsair
오.
봐봐, 방위업이라서.
전투판인데요?
네, 재상 좀 날아가나요?
이게 corsair를 고집해서
네.
네, 그러니까
여기도 날아가나요?
그래.
프로토스가 힘이 없었던 건 아닌데 저그가 정말 약오르게 플레이를 잘했습니다.
네.
예, 기, 기동력을
지금까지.
corsair를 가면 안 된다니까.
극대화시키면서 뮤탈리스크와
드라템으로 그냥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어디 가요?
커세어가 싸우고 있는 동안에,
어, 이 멧돼치면 또
이것도 다 박히지.
예, 예.
위험해요. 그래서 corsair가 와, 이거 자리 비우기도 애매하겠는데요.
다다다다다다 다 바뀌어요.
네.
네, 자, 병력 이거 수비가 좀 필요한 상황이고.
이러면은 공격을 못 가죠. 이러면 공격을 못 가는 동안에 최대한 복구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거 근데 저거 복구 되겠는데
네.
김성대, 하이브의 김성대.
이러면서. 왜냐면 지금 저글링이 슈퍼 저글링이잖아.
어.
열한 시 지키면서.
자, 지금 올라가 있고.
네, 여섯 시 뜁니다.
이러고 지금 열두 시 멀티 저거 먹을 수 있거든요.
혹시 넥서스 짓고 있니?
그리고 계속 병력만 돌리면 돼.
라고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토스가, 토스는 지금 병력 지키려고 여섯 시에 병력 갖다
자, 견제 자체를 못 가고 있어요.
네, 몇 번 정도 생각하고 도재욱 선수 이 경기는 내가 잡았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할 만했습니다.
놔야지. 여섯 시랑 저기랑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근데 뭔가가
네.
corsair 저거 쓰레기예요.
불안해요.
저거 아무것도 못해요.
두 군데는 먹어야 이게 좀 안정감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추가 자원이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자원줄이 하나, 이것도 터지기 일보 직전.
예. 불이 꺼졌어요. 그 얘긴즉슨 아, 자신의 힘의 상징이었던 삼
아, 다 죽었다 corsair.
어우.
스타가 삼 스타가 힘을 발휘하는 모습,
쓰리 스타 지금도 corsair 고집하면 안 돼. 그냥 아칸 뽑고 드라템
어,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뽑아. 그래, 아칸이 존나 센데 공사만
와, 어,
여기 아칸 배치는 필수입니다.
아칸인데. corsair는 지금 아니야.
아칸을 공격 용도로 쓸 게 아니라 넥서스 안정화될 때까지 수비 용도로 써야 돼요.
corsair만 안 뽑으면 이겨.
자원줄 좀 지켜야 되는 상황이고.
네.
음, 어, 이거 상당히 불안해졌어요. 네, 진짜 이 적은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선사했다고 봅니다.
와.
김성대 선수가.
네. 자,
예.
<laughs>
게릴라전을 통해 가지고 지금 자원줄 두 군데를 계속 후벼 팠던 것도 좀 대단하고요.
토스 결국 여섯 시 넥서스만, 아, 이제 토스 정신 차렸네.
주력간에 붙었을 때는 저그가 이거 이 진짜 한 방에 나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아칸 위주로 뽑네. 질아칸으로. 저러면 열한 시 날라가지.
여기까지 꾸역꾸역 자원줄 지금 되고 있는 상황.
지금 열한 시 날리면 끝나지. 지금 저거 할 거 없어요.
네, 답이 없는 상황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아까도 뭐 동일한 표현 드렸습니다만
빈집 가야 돼요. 빈집으로 여섯 시나 저기, 저기 가운데 쪽 멀티 미는 거밖에 없어요.
여기
여섯 시 밀러 가죠.
저글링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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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릴라.
이거밖에 없어요.
열쇠예요, 열쇠.
근데 여섯 시 방어해놨네.
예. 게릴라 오죠?
네.
투아칸이 아칸이, 아니, 투다크,
자, 근데 아칸입니다.
네, 아칸과 다크가 있기
투아칸이면 이백 마리 막지.
네.
때문에 지제.
지지.
취재! 일사 대결 끝까지 들어오는 게릴라 공격 막아내면서 도재욱 선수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일 경기 승리 마쳤습니다. 도재욱 승.
일 대 영.
그렇습니다. 예, 본인도 예, 안심하고 있다가 화들.
이게 본인도 어지러운 거지.